여태까지 모아놨던 팩들을 한번 좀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tradable이라고 나와 있죠. 얘는 교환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 교환 불가인 팩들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퓨전 스트라이크 시켰는데 십이월 일일날 배송이 된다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기다리는 동안 요거라도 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주피썬더. 오, 뭐야, 이엑스 카드 나왔다. 히드런. 저거 실제로도 있는 것 같은데. 거불이 먼저 까질 거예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왜 교환 가능한 건 안 까는지는 요거 영상 후반에 한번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게 좋진 않네. 오! 태그! 개굴닌자랑 조로아크. 있는 건가? 왜 뉴, 뉴, 아, 이게 봐서 new가 안 뜬 거구나. 오, 나쁘지 않게 먹고 있어요, 지금. 교, 어, 교환이 안 되더라도 좀 이렇게 좋은 카드들은 모아두는 게 좋은 게 덱 짤 때 어쩔 땐 쓸 수 있으니까. 우와! 아, 이게 그 교환 가능한 거에서 나왔어야 되는데. 와, 근데 실제로도 이런 카드 먹어보고 싶네요. 제가 한동안 안 했어가지고 거의 다 새로운 <laughs> 카드들만 지금 나오고 있죠. 참고로 교환 가능한 덱에서, 아, 팩에서 깐 카드들은 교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교환 가능한 팩에서, 이런 팩에서 만약 아까 그 라프라스 같은 카드가 나왔다면은 되게 좀 가치가 있는 카드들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좀 비싸게 팔릴 수가 있어요. 뭐 실제로 팔리는 건 아니고, 뭐 여기 카드를 돈 주고 사는 사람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해외에.
여기 게임 거래소 내에서 좀 게임 재화로 비싸게 팔릴 수가 있습니다. 퓨전 스트라이크. 과연 이게 실제로는 어떤 카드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여기서라도 좀 잘 떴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 뭔가 미래가 보이는 것 같은데. 오! 브이맥스 카드. 이 친구가 그 실제 배틀에서, 그 본가 게임 배틀에서 굉장히 좀 사기적인 포켓몬으로 알고 있는데, 음, 오, 그래도 팩 몇 개 안 깠는데 나쁜 것 같진 않아요, 오늘. 그리고 요것도 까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좀 희귀성이 있는 카드 한 장과 코인을 주는 그런 박스입니다. 네, 아직까지는 막 그렇게 좋진 않네요. 미미큐. 아, 마지막인 것 같은데 고뉴건이가 재 나왔네. 자, 이제 교환 가능한 카드들만 남았는데 얘네는 나중에 까도록 하겠습니다. 안 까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특히 최근 팩이면은. 왜냐면은 어, 여기 거래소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Public Offers 들어간 다음에 여기 체크를 해주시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들 중에서 교환 가능한 그런 거래들이 나옵니다. 아니면은 제가 이렇게 어, 퍼블릭 트레이드 해가지고 이렇게 좀 바꿀 수가, 제가 원하는 카드를 요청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거 보면은 얘를 원한대요. 이 카드가 교환 가능한 데서 나왔거든요. 얘는 얘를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이 거래가 괜찮다라고 느껴지시면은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창공 스트림이 최신 팩이라서 그런지 지금 보시면은 뭐 요런 카드도 제한이 있잖아요. 그래서 최신 팩 같은 경우엔 조금 비싸게 팔릴 수도 있으니까 여기 보니까 지금 주랄루돈도 있네요. 그래서 최대한 어떻게 보면은 어, 원하시는 쪽으로 조금 바꾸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 최신 팩들은 까지 않고 킵해 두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팩에서 뭐가 뜰지 모르잖아요. 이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은 그거거든요. 그 뭐라 그러지? 도박해보는 거거든요.
본인들한테 쓸모 없으니까 그냥 얘네들 그냥 이거 갖고 싶은 사람 요거 가져. 나는 쓸모가 없는데 어, 요거 한, 하나만 주면 좋겠어. 약간 이렇게 지금 거래를 올린 거예요. 그래서 최신 팩들은 최대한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이 최신 팩들은 어디서 모으냐? 이 이벤트라고 있어가지고 구축 덱으로 이렇게 플레이하는 그런 토너먼트가 있고요. 스탠다드 덱 그리고 확장 덱. 어, 요거는 설명하면 좀 길어질 수도 있긴 한데 스탠다드 덱은 뭐냐면은 그 게임 그 공식 규정상 그 최신 몇 개까지밖에 못 쓰는 것 같아요. 아마 지금은 소드 관련된 것만 쓸 수가 있고, 어, 그 되게 오래된 덱들은 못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스탠다드 덱, 확장 덱은 이제 그 금지된 카드 제외하고는 조금 더 많이 쓸 수가 있습니다. 스탠다드 덱보다는. 근데 이제 요거는 A 티켓, 어, 티켓 네 개, 티켓 여덟 장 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여기 육십이 개 모아둔 거 있잖아요. 그만큼 소모해서 참가를 하는 겁니다. 소모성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퓨전, 어, 퓨전 아츠라고 하나요? 한국에서는 퓨전 아츠 세 개를 주고 일 등을 하면은, 그리고 랜덤으로 또 세 개를 추가로 받을 수가 있고 토큰 사백 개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 위를 하시면은 요거를 받는 거예요. 삼, 사 위를 하면은 랜덤으로 팩을 받고, 그리고 토큰 백 개를 받고, 이 등을 해야지, 이 등은 해야지 피-, 최신 덱, 아, 최신 팩 두 장이랑, 아, 두 개랑, 어, 랜덤 팩 두, 두 팩, 그리고 토큰 이백 개 이렇게 얻으실 수 있고, 여기 테마 덱 같은 경우에는 그거의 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의 반이라고 보시면 되고, 확장 덱도 똑같습니다. 어, 아닌가? 세 개, 세 개, 어, 그쵸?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얻으실 수 있고, 교환 가능한 팩들과 카드들은, 그리고 요 토큰 같은 경우에는, 음, 어디에 쓰이냐면은 여기 샵에서 기존에 있는 구축 덱이나 아니면 스탠다드 덱을 짜기 위해 이렇게 조금 팩을 이렇게 사서, 어, 이렇게 덱을 맞춰서 플레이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용도로 쓰입니다. 그리고 여기 덱 매니저 들어가시면은 여기서, 어, 이 덱을 눌렀을 때 어디에 참가할 수 있는지가 뜨거든요. 근데 스탠다드 덱을 만드시려면 여기서 이렇게 스탠다드를 클릭하시면은 쓸 수 있는 카드들만 뜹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검색해가지고 어떤 조합으로 할지 뭐 필터를 걸어가지고 뭐 최대한 조금 좋은 애들 위주로 좀 보면서 어, 얘네를 쓸지 말지 뭐 이렇게 고민을 하시면서 어, 이렇게 덱을 구축을 하시면 됩니다. 확장 덱도 마찬가지네요. 덱 매니저 가서 아까 그거 클릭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마 조만간에 블로그에 요즘에 유행하는 스탠다드 덱이랑 확장 덱 정도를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가지고 어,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게 좀 써보기도 할게요. 저도 지금 실제로는 덱을 조금 만들어 둔 게 있는데 지금 확장 덱에서 쓸 수 있는 그런 덱이거든요. 보시면은 요거 카드 네 장에 이브이 진화체들 다 싹 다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메타몽이랑 칠색조까지 해가지고 어, 어떻게 보면은 기본 포켓몬은 베이직 포켓몬 여섯 마리밖에 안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상대한테 굉장히 많은 카드를 안겨줄 수가 있어요. 초반에 초-, 시작하자마자. 왜냐면 베이직 포켓몬이 없으면 상대방이 그 제가 카드를 섞은 횟수만큼 카드를 가져가거든요. 근데 제가 그렇게 리스크를 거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아이템으로 제가 원하는 에너지 카드를 뽑습니다. 확 무조건 뽑는 거예요. 무조건 뽑아서 이걸 이브이한테 올려놓는 순간 이 이브이한테 올려놓으면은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어, 그 에너지 카드, 어떤 에너지 카드를 넣었는지에 따라서 이 진화체 중 하나를 덱에서 이렇게 가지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로 에너지 카드를 뽑을 때 어떤 이브이 진화체들이 있는지 확인하면서 상성에 맞게 이렇게 뽑아서 한 방에 죽이는 약간 그러한, 어, 전략을 좀 구축할 수 있는 그런 덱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 영상으로는 바로 요 이브이 덱을 사용한 그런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